용인 2035 기본 구상도입니다. 북서쪽으로는 뭐가 많죠? 저게 바로 경부선인데 철도, 도로, 서울로 가는 길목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수지 기흥이 있죠. 다음으로는 2015년 기준 자료이긴 한데요. 특이한 점은 용인은 다른 도시에 비해 가족끼리 같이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용인 인구구조 그래프인데 나름 나쁘진 않습니다. 이것보다 더 심한 곳은 많죠. 역삼각형인 곳도 많아요. 주로 경제활동을 하는 인구가 가장 많은 것 같네요. 다들 아시겠지만 1인, 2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출산율은 줄고 있지만 가구 수는 오히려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분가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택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용도지역 현황도인데요. 첫 장에서 보셨던 기본 구상도와 마찬가지로 북서쪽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운데 빨간색 부분이 용인시청이 있는 행정지역입니다. 여기가 역삼지구라고 해서 개발 중에 있죠. 다음은 고속도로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용인만 벗어나도 차량 통행이 조금 수월합니다. 차가 엄청 많이 다닌다는 얘기죠. 차가 많이 다닌다는 건 사람이 많이 다닌다는 거고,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 돈이 모인다 이 말입니다. 철도 현황입니다. 용인은 분당선, 신분당선, 용인 경전철이 있죠. 용인 경전철은 용인 한에서만 필요하고 주로 분당선, 신분당선을 이용하는데요. 근데 여기 GTX까지 들어온다고 하면 서울에서 접근성이 훨씬 좋아지겠죠. 하지만 GTX는 아직 완성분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출산율이 떨어진다, 아기가 귀하다는 건 다들 아는데 학교 수가 증가했다. 이건 좀 고무적인 현상입니다. 용인이 여러 방면에서 개발을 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다른 말로는 균형 발전을 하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의료보건도 마찬가지죠. 2015년 기준이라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좋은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즉 상위권 발전 계획입니다. 각종 산업, 인프라 구축, 환경 친화적이 다 좋다는 말입니다. 이게 핵심인데 다의 공간구조 형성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서울 1천만 이렇게 도시를 만들지 않고 예를 들어서 수지 10만, 동탄 10만, 기흥 10만 이런 식으로 각 거점 도시를 알차게 키우겠다는 내용입니다. 용인은 첨단 산업과 전원 휴양벨트를 동시에 구축하겠다는데요. 용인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지 기흥 쪽 외에는 다 산지잖아요. 용인 동부권역은 전원 휴양벨트로 만들겠다는 거죠.
보이시죠? 용인은 주황색과 초록색 경계에 있기 때문에 둘 다 하겠다는 이 말이에요. 서부권은 성장관리권역, 동부권은 자연보존지역으로 나눠집니다. 쉽게 말해서 동부는 자연 그대로, 서부는 사람 사는 동네로 만들겠다는 말입니다. 동부의 개발을 아예 안 하겠다는 말은 아니라 웬만하면 서부에 하겠다는 내용이죠. 이 녹지축은 거의 99% 개발을 안 합니다. 물론 대통령이 개발하겠다고 하면 합니다. 다만 다른 곳에 개발할 땅이 많은데 녹지축을 건드려서까지 개발을 하지는 않습니다. 개발 정보도 중요하지만 개발하지 않는 곳을 아는 게 더 중요하기도 합니다. 간선도로망, 계획 구상도인데 용인 내에서 남북 동서도로 간이 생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북으로는 구리, 하남, 광주, 용인, 안성, 세종까지 이어지고 동서로는 오산, 화성, 용인, 광주, 이천까지 이어집니다. 철도망 보이세요? 예전에 과거에는 서울이 조그마했는데 조금씩 행정구역을 확장하면서 도시가 커졌잖아요. 요즘 굳이 행정구역을 편입하지 않고 각 도시를 키우면서 그 도시가 마치 서울에 있는 종로구, 강남구처럼 하나의 구처럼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철도 계획을 보시면 서울을 기준으로 둥글게 둥글게 만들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넘어가서 용인 핵심 전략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먹거리를 만들어주겠다는 말입니다. 판교, 과천, 광교가 메인이긴 하나 용인도 죽전 디지털밸리 같은 연계를 하겠다는 거죠. 용인하면 사실 민속촌 에버랜드가 빠질 수는 없죠. 용인은 미래의 먹거리를 관광으로 포커스를 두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관광 발전이 전략인데 도심, 레저, 농촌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구성했습니다. 사실 거의 대부분 도시를 저렇게 합니다. 특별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다르죠. 게다가 용인은 수도권에 있으니까 잘만 하면 확실히 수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미래는 우리를 즐겁게 해줄 그런 콘텐츠가 많은 도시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 그대로 자족형 도시죠. 이걸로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수합 분석 아시죠? 용인의 강점은 다들 아시다시피 수도권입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강점이에요. 약점은 동부와 서부 간의 격차가 큰 거죠. 그리고 새로운 먹거리가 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결책이 뭐냐? 공간 구조를 개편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1도심 5지역 생활권이었는데 이제는 2도심 5지역 생활권이라고 하네요. 경부선 라인 쪽은 경제도심으로 용인시청이 있는 쪽은 행정도심으로 나누겠다는 말입니다. 행정도심은 메인인데 시청 인근으로는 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실제로도 지금 개발을 많이 하고 있죠. 그 외의 지역에는 5개 지역이 중심인데 포곡 모형은 문화관광을 위주로 하는데 유리는 축산단지로 한다고 합니다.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사 이동 쪽은 복합 자족 신도시를 조성하겠다고 하는데요. 양지 원삼 백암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시개발축입니다. 경부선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다들 아시죠? 용인 신성장축과 동서 중심축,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둘 다 행정도심을 거쳐가거든요. 지하철도 하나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진짜 thank you인데 두 개가 지나가면서 더블 역세권이 됐습니다. 발전축으로는 두 개가 지나간다는 거죠. 그냥 대놓고 여기 위주로 발전시키겠다는 말이죠, 여러분들. 자, 발전축 보이세요? 함께 보시면 좋은 게 보전축 설정도입니다. 용인은 산지가 많아서 보전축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생활권 설정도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기흥수지 권역은 용인이 아닙니다. 별도로 보시는 게 좋고요. 자료 보시면 이미 기흥 수지 권역과 처인 권역은 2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35년에는 거의 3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계획을 했는데 자세히 보시면 기흥 수지 권역과 개발 방향은 역세권 위주로 개발을 하겠다는 것이죠. 동천역 인근은 유통에서 첨단 산업 및 상업, 업무, 주거 모든 걸 포함해서 복합단지로 만들겠다고 하네요. 실제로 지금 동천역은 딱 내리자마자 분양사무소가 엄청 많이 있죠. 아마도 그 거대한 부지가 아닐까 싶고요. 기흥 수지권역의 핵심은 앞으로 구성역이 됩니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죠. 처인권역 개발 방향입니다. 행정타운과 신시가지를 체계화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정비를 하겠다고 합니다. 핵심 사업으로 포곡, 모형 복합밸리, 남사신도시 등이 있지만 아무래도 처인권역은 핵심은 단연 행정타운 인근이네요. 아무리 다른 곳에 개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단 행정도시 먼저, 그리고 그 다음은 나중에 이런 식이죠. 개발 가능지 분석도입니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용인은 지형적으로 균형 개발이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북서쪽 기흥수지 권역과 행정도시는 거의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제는 용인의 핵심 사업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용인 GTX 역세권입니다. 여기를 소위 말하는 핫플로 만들어 보겠다는 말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용인의 먹거리로는 앞으로 관광을 추구하는 것인데요. 전략 사업까지 넣는 것을 보면 말이죠. 이제 도시재생권역입니다. 이 자료에서 경제도심과 행정도심으로 구분을 짓겠다고는 했지만 사실 수지, 기흥, 행정이 같이 한 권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용인시도 알고 있는 것이죠. 용인시가 먹고 살아가려면 북쪽으로 몰빵을 하는 게 효과적이라는 걸요.
시가지 경관 현황 분석도 분석인데 여기서 보셔야 될 것은 이 개발 사업들입니다. 보시면 북서쪽으로 몰빵이 되어 있습니다. 산지가 있어도 일단 행정도심과 경제도심을 이끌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공원 녹지축입니다. 보시면 가장 두께가 큰 쪽이 거의 절대적입니다. 이 축 방향으로 도시가 개발되지는 않죠. 이 공원 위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 참고사항으로 가져왔는데 용인시는 이런 방향으로 공원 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도시 기본계획상 공원과 도시관리계획상 공원이 다르면 도시관리계획 기준으로 경계를 조성한다고 하죠. 산업발전 구상도입니다. 이 축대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광여가 구상도입니다. 용인이 지금 여러 방면에서 먹거리를 계속 구상하려고 하는 것 같죠? 이상으로 여기까지 용인시의 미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최근 용인에는 용인 플랫폼 시대 개발 사업도 보상이 얼추 마무리되어 가고 있고 앞으로 용인이 여러 방면에서 개발을 더 많이 해서 자족형 도시로 만들 기능을 갖춰지고 도시 성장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투자는 늘 신중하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